예, 예, 지금부터 어, 정부 합동 폭염대책 일일 상황 점검회의를 시작하겠습니다. 오늘 회의에 아침 일찍 어, 나와주신 어, 각 시도 관계관 감사드리고요. 특별히 오늘 경상북도의 어, 이철우 지사님이 직접 또 참석해서 고맙습니다. 어, 청와대 위기관리센터에서도 어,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. 어, 지금 장기간 폭염 또 열대야 이렇게 해서 온열 환자가 급증하고 있고요. 사망자 수도 재난 수준으로 지금 발생하고 있습니다. 또 가축, 어류 등 우리 농어민들의 피해도 만만치 않은 것 같습니다. 앞으로 기후변화로 인해서 이런 폭염 피해가 매년 연례적으로 일어날 가능성이 크고, 특히 대통령께서 지난 칠월 이십사일 국무회의에서 폭염을 특별 재난 수준으로 인식하고 대처하고 그 관계 법령을 정비할 것까지 지시하셨습니다. 어, 지금 이제 어, 국민들에게 뭔가 어, 어떤 정부가 어, 적극적으로 어, 대응을 하고 있고 또 국민들에게 어려움을 함께 나누자고 호소해야 될 그런 시점, 또 모든 행정력을 어, 동원해야 될 때가 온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그동안은 일선에 계시는 지자체들이 어, 고생을 많이 해, 하셨는데 어, 오늘 아침에 또 일부 보도에 보면 어, 그런 곳 가운데서도 또 아직까지 어, 가장 어, 일선까지 그 우리들의 행정 의지가 미치지 않는 그런 부분도 또 지적당했습니다. 특히 무더위 쉼터 운영이라든가 쪽방촌 대책 등이 부족하다라는 그런 또 지적이 있었습니다. 오늘 최선을 다해서 우리가 국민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어떤 방안을 찾아보기 위해서 오늘 회의가 마련되었습니다. 어, 오늘 보니까 각 부처에서 또 각 지자체별로 여러 가지 하실 말씀이 많으실 텐데 우리가 함께 나눠야 될 정보를 정확하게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.
그 예약을 해가지고 한 몇백 개씩 되니까 그거를 이렇게.
더위가 계속 발생하고 있습니다. 이번 연도에는 태평양 고기압도 상층의 고압부가 모자처럼 태평양 고기압을 덮고 있어서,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그림은 저희 우리나라뿐만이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특히 북반구에는 거기 빨갛게 표시되어 있는 부분처럼 어, 저희가 중기예보에 오늘부터 약 십 일간의 예보는 그 기온의 예보까지 하고 있습니다. 어, 표에 보시는 것처럼 일부 후반부에서는 노란색 영역으로 폭염 경보에서 폭염주의보 쪽으로 어, 떨어지는 부분도 있긴 하지만 이, 삼 도 상반이기 때문에 저희 고압대를 흔들 수 있는 저 고압부를 조금이나마 여기 행안부 등 유관기관과 지속적으로 협력하고 있습니다. 부분까지 도달을 해서 상륙 직전에 오는, 올 때까지는 일정 부분을 유지를 하겠지만 그 이후에 일본 열도를 통과하면서 저 부분이 어떻게 조직으로 인해서 그 태풍의 수증기 영역이 우리나라 쪽으로.
어, 농림축산식품부부터 특별히, 어, 우리 가축
어, 팔월 상순까지 이어질 수 있어서 피해가 더 늘어날 수 있고, 그래서 적극적 중순 이후에 폭염으로 지금 작황이 악화되고 있어서 여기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지금 이 보험 통해서 지금 신고가 바로바로 들어오고 있는 상황이고요. 다만 이제 일부 미가입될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은 지자체 통해서 식품부에서는 지금 이 보험금 지급도 이렇게 늦어지지 않고 이 축사의 냉방시설에 대해서 저희들이 긴급하게 지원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칠월
요거는 점검해 주십시오. 이거는, 어, 자칫하면, 예.
는 권역별로 현장 대응팀을 통해서 스마트 앱 등을 칠월 이십사일 날 열 시부로 유차 발령하였고.
따라서 저희 행정안전부는 오늘부터 범정부적인 폭염 대처를 위해서 긴급 폭염대책본부로 저희들이 재난, 어, 분야에 확대하겠습니다. 그래서, 어, 저희들이 여러 가지 그 일정에 따라서 회의 일정도 하고 또 지자체하고 소통할 수 있는, 어, 그런 채널도 확보하도록 하겠습니다. 각 중앙부처와 지자체에서도 혹시 이제 이, 이 저희들하고 이 채널을 확보해 주시고 저희들하고 함께, 어, 머리를 맞대 주시길 부탁드립니다. 아, 여러분들이 조금 더, 어, 어, 힘이 더 들면 또 한 사람의 또 몇 사람의 또 국민들의, 어, 생명을 구할 수 있다라는 그런 생각으로 정말 결연한 자세로 일을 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.